감쪽 같아요. 네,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도랑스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캐릭은 구십삼 레벨 투력 구만 구천칠백 투력 일 대 본주님 카카오 아이디 카탈 가능, 아바타 일 신화 그리고 무형 일 신화 있는 이 신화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바타부터. 자, 전설 중복 없고 보유효과에 신화 일 장판에 전설 삼십 장판, 영웅 육십칠 장판, 아바타는 전투의 아우, 아우겔미르 가지고 있고요. 신화 제법이 아바타 탈것 무형, 예, 다 있습니다. 아바타 탈것 무형 다 있습니다. 자, 그리고 탈것 전설 중복 세 장 있고 보유효과에 전설 십팔 장판에 영웅 사십칠 장판, 예, 요렇게 일 티어, 그리고 여기 일 티어도 다 있네요. 자, 그리고 무형, 어, 전설 중복 없고 보유효과에 일 신화의 전설 십이 장판, 영웅 칠십구 장판, 무기는 전쟁광, 예, 치명타 데미지 십이 퍼센트짜리 전쟁광 가지고 있습니다. 스나이퍼 제법 다 있습니다. 제법 다 있어요. 자, 그리고 펫. <clears throat> 자, 펫 전설 중복 없고 영웅 중복 한 장 있고 보유효과에 전설 칠 장판에 영웅 삼십사 장판, 펫이, 예, 공격 펫 네 장, 그리고 명중 펫 세 장 되어 있는 가운데는, 예, 없네요. 자, 그리고 아이템 수집 보유효과는 칠십삼 퍼센트, 어, 천삼백이십삼 개 완료되어 있고, 어, 공격력 팔십일에 명중 백삼, 원거리 명중 삼십칠에 근접 명중 삼십삼까지 되어 있네요. 치확 이십이에 치뎀 팔십팔, 일뎀 팔십구에 스뎀 육십팔, 모뎀 사십삼, 근뎀 사십일에 원뎀 삼십오. 오히려 원뎀이 더 낮은 상태네요. 자, 그리고 어, 이벤트는 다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스텝업, 오딘패스, 이벤트 컬렉 싹 다 되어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요렇게 되어 있고, 룬 보시면은, 자, 룬 적중 세 줄에 예리 세 줄 되어 있고 전설이 한 줄씩 되어 있고요. 룬 옵션은 인구룬 전설로 하나, 그리고 영웅으로 하나, 그리고 페어룬 전설, 그리고 페어룬 전설 되어 있고, 그리고 페어룬이 세 개 되어 있네요. 세 개. 페어룬 전설로 세 개 되어 있고, 하나는 울룬, 그리고 가운데 줄은 전설 이스룬이 하나, 그리고 전설 오셀룬, 그리고 전설 에오룬 되어 있고, 자, 영웅은 윈룬, 오셀룬, 오셀룬 되어 있고, 나머지 여기 전설룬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예리한 윈룬이 또 있고요, 여기. 자, 그리고 시겔룬 전설로 두 개, 영웅으로 두 개, 그리고 다에그룬 두 개 이렇게 세팅되어 있고 나머지는 없고요.
자, 세트 강화는 적중 삼 강에 예리 이 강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각인 바로 보시면은, 자, 각인 적용효과 공격력 십삼에 명중 십일, 모뎀 오에 상적 팔, 막기 상세 십이에 반모뎀 십삼, 엠회 오에 상태 이상 저항 구 요렇게 세팅되어 있고요. 특화 각인에는 적용효과 몬스터에게 치뎀 이에 일뎀 이, 충격 적중 사에 바스뎀 오, 그리고 플레이어에게 근접회피 사, 반마뎀 이, 공상세 이에 넘어짐 저항 일, 모두에게 공 이에 공속 삼, 명중 십, 치뎀 사에 일뎀 이, 모뎀 삼에 충격 적중 사, 밭 일뎀 이에 반마뎀 사, 바치뎀 이, 경추 칠에 골추 팔, 상태 이상 지속시간 감소 이 요렇게 세팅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바로 가오석 보실게요. 가오석 보시면은 어, 상징 포인트 공어 삼십칠 영웅장판, 세 번째는 공어 삼십구인데 요거 하나만 완성되면 영웅장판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영웅장판 빛 사십칠, 첫 번째는 어둠 사십사 영웅장판, 하나 빼고 싹 다 영웅장판이라고 보시면 되고, 슬롯 강화는 이 강, 일 번에 이 강, 이 번에 이 강, 삼 번에 이 강, 사 번에 이 강, 올 이 강으로 되어 있고요. 스킬 강화는 일반 고급 올 초월에 희귀는 공중제비만 초월되어 있는 상태, 그리고 영스킬은 폭발함정 칠 강, 회피 공격 칠 강, 화살비 칠 강, 표적 화살 팔 강 되어 있고요. 전설 스킬은 환영화살 이 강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패시브는 매에는 팔 강, 예리한 화살 팔 강, 기민한 움직임 팔 강 요렇게 세팅되어 있고요. 자, 요렇게 세팅되어 있고 봉인석 바로 보시면은, 자, 봉인석 레벨 십이, 십삼, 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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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증폭 레벨 칠십 달성 요렇게 되어 있고요. 자, 결속 바로 보시면은 어, 명중 사 결속, 어, 그리고 추가로 명중 이 결속, 막기에다가 막기 상세도 추가로 되어 있고, 그리고 치확 사 결속에 막기 상세 추가되어 있고요. 반모 팔 결속, 그리고 명중, 어, 삼 결속, 그리고 공격력 사 결속, 그리고 스댐 사 결속 마지막에 이렇게 세팅되어 있고, 자, 노 봉인석, 봉인석 안 먹은 상태에서 공격력이 사백십구, 명중이 오백이십일, 치확이 구십이, 치뎀이, 어, 이백사십육, 재감이 육십사 퍼센트, 아우겔미르가 재감이어서 이게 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스뎀이 백팔십, 모뎀이 백육십일, 원뎀이 육십오, 방어력 스탯은 백칠, 아, 칠백오, 치저 사십삼, 반모 사십이 되어 있고, 공상세가 오십일, 그리고 상저가 칠십오, 엠피 회복이 사십삼입니다. 아이템은 캐시악세 팔칠팔, 팔 선열 공이의 상적 삼세공, 칠 문장 공삼세공, 팔 완장 공삼세공, 칠 베올프 공삼세공, 후긴 칠 강의 공속 삼의 피모뎀 이, 명 이의 세공은 공삼, 그리고 칠 문인 보스 몬스터에게 주는 데미지 육, 보스 몬스터에게 받는 데미지 감소 사, 상태 이상 시속시간 감소 일, 공 이의 방 일 세공, 명중 브로치 팔 강에 어, 명중 일의 치뎀 사, 세공은 공삼세공 되어 있고요. 이속 세트 있고, 어, 근접 문장 따로 있습니다. 칠 강에 공이짜리. 자, 그리고 템들은 레긴 활 칠 강에 공삼에 명중 사, 오딘 강화 시도했네요. 그리고 타른 뚝배기 칠 강에 치저 팔에 밭 원댐 되어 있습니다. 원댐이네. 밭 원댐, 원댐 감 이짜리 되어 있고, 그리고 로키 갑바 육 강에 방 일에 반모 이, 그리고 로키 장갑 육 강에 방 이에 반모 이, 어, 공어 각반 이 강에 상저 오, 레긴 신발 육 강에 방 이에 반모 이, 로키 망토 이 강에 반모 이 되어 있고, 그리고 알부 뚝배기 육 강, 어, 반모 이짜리, 알부 갑바 육 강, 어, 상저 삼에 반모 이짜리 있고, 시구 단검 있고요. 보조무기는 전사단 이 강에 공삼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악세는 비도프 목걸이 삼 강에 공삼, 그리고 비도프 귀걸이 삼 강에 공이, 이 아우듬나 공삼, 그리고 오 나겔린 공이, 그리고 비도프 벨트 이 강에 공삼, 스카디 팔찌 이 강에 공삼짜리 있고, 귀속이지만 비도프 팔찌 이 강에 공이짜리, 천둥벨트 이 강에 공이짜리 귀속 있고요. 자, 요 캐릭은 이신화고 신화 무기 형상이 있고 아바타 있는 좀 특이한, 예, 케이스이긴 하죠. 자, 그리고 일 대 이시고 카카오 탈퇴 가능합니다. 카탈 가능. 자, 천만 원의 흥정 가능. 디오알에이엔지에스 도랑스 칠칠칠로 연락 주시면은 본주님과 연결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홀리 딸랄리.